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일을 저희에게 허락해 주시고 예배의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각자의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지만 하나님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도록 성령님 함께해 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학교 생활, 교회 생활, 가정 생활이 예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지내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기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건강과 지혜로 학교와 가정과 교회 생활 모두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올바르게 생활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박호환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가고 오늘도 복음의 기쁨을 맛보면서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이 자라도록 인도해 주세요. 항상 우리의 믿음 생활을 위해 수고해 주시는 선생님과 부모님에게도 은혜 내려주시고 충신교회와 한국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들이 되도록 돌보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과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찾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아멘.
샬롬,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있나요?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있나요? 우리는 지금 코로나로 인해 많은 아픔을 겪고 있어요. 어딘가에 가고 싶어도 위험해서 가지 못하고 답답하게 매일매일 마스크를 써야 하는 상황에 우리가 놓여 있어요. 하지만 이런 답답한 상황 가운데에도 코로나보다 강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힘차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하나님 안에서 한번 웃고 말씀을 들어볼까요? <laughs> 우리 몸에는 여러 가지 신체들이 있어요. 우리가 세상을 잘 볼 수 있게 해주는 눈이 있고요. 우리가 밥을 먹거나 이야기를 할 수 있게 하는 입이 있어요. 특별히 오늘은 전도사님 입에 집중해서 귀를 쫑긋 세우고 전도사님이 무슨 말을 하는지 한번 알아맞혀 볼게요. 전도사님이 세 번을 나눠서 단어를 동시에 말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한번 잘 알아맞혀 보아요.
멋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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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도사님. 멋져요. 멋져요. 전도사님. 멋져요.
박호환 전도사님 멋져요.
정답은 박호환 전도사님 멋져요였어요. 친구들이 전도사님 멋있다고 하니까 정말 기분이 좋아요. 우리 친구들 정말로 그렇게 생각하죠? 전도사님 말에 집중해서 귀를 쫑긋 세우니 정답 맞추기가 쉽지 않았나요? 반면 집중하지 않은 친구들은 정답 맞추기가 꽤 어려웠을 거예요. 이처럼 누군가의 말을 집중해서 듣는 것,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이렇게 소리에 집중해서 말씀을 열심히 들었던 사람들이 등장해요. 어떤 사람들이 어떤 말씀을 열심히 들었는지 한번 살펴보면서 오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계속해서 사도 바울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어요. 바울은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이런 모습을 미워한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 지난주 말씀 속에 나왔던 대제사장, 사두개인, 바리새인들이 바울을 못살게 굴고 죽이려고 했어요. 하지만 사람을 아무 이유 없이 함부로 죽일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이유를 찾아서 바울을 죽이려고 했어요. 바울을 죽일 이유를 찾기 위해서 바울을 재판을 받게 했어요. 바울은 로마 황제 앞에서 죄가 있는지 없는지 결정하는 재판을 받기 위해 로마에 갇혀 있었어요. 재판을 받기 전까지 아무 곳도 가지 못하고 꼼짝없이 갇혀 있어야만 했어요. 아무곳도 갈 수 없으니 바울의 복음 전도는 끝이 났답니다. 오늘 말씀 끝! 이렇게 바울의 복음 전도는 끝나지 않았어요. 오히려 바울의 전도 여행은 계속해서 더 활발하게 진행이 되었어요. 어떻게 바울이 꼼짝 못하고 갇혀 있는데 복음을 계속해서 전할 수 있었을까요? 그건 바로 로마에 있던 사람들이 바울을 찾아왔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들은 바울이 왜 갇혀 있는지 굉장히 궁금했어요. 그래서 호기심에 바울이 갇혀있던 집에 찾아가서 바울을 만났어요. 바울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그 결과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원래 복음은 유대인들, 이스라엘에 살던 사람들에게만 허락된 말씀이었어요.
외국에 살던 이방인들에게는 복음을 들을 기회가 전혀 없었어요. 하지만 복음을 들을 기회가 가장 먼저 있었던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복음을 듣지 않는 상황에서 오히려 이방인들이 복음을 열심히 들었어요. 그 결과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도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되었어요. 만약 이방인들이 열심히 복음을 듣지 않았다면 우리도 이방인, 외국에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도 복음을 들을 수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방인들이 말씀을 시작하기 전 우리 친구들이 귀를 쫑긋 세우고 전도사님 말을 들었던 것처럼 바울이 전하던 복음을 굉장히 열심히 들었어요. 이방인들이 복음을 열심히 들은 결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복음을 들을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의 귀는 이렇게 복음을 열심히 들으라는 의미에서 있는 거예요. 한 번 말고 두 번, 그 이상 더 많이 들으라는 의미에서 귀가 하나가 아니라 두 개가 있는 것 같아요. 복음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보내주신 은혜의 말씀이에요. 복음 안에 담긴 하나님의 은혜는 복음을 듣는 사람들만 받을 수 있어요. 복음을 듣지 않고 에베베베베베 귀를 막고 듣지 않는 사람들은 이 은혜를 절대로 받을 수 없어요. 오늘 말씀 속에서도 똑같이 복음을 들어도 누구는 복음을 굉장히 잘 들어서 은혜를 받았고 누군가는 복음을 듣지 않아서 은혜를 받지 못했어요. 오늘 복음을 듣는 우리 친구들에게도 복음 안에 있는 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해요. 우리가 복음을 열심히 듣고 우리 마음속에 큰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복음을 향해 귀를 쫑긋 펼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 읽은 성경 말씀 사도행전은 마지막에 바울이 갇혀 있지만 담대하고 거침없이 말씀을 전한다는 내용으로 끝이 나요. 담대하다는 말은 겁이 없다는 것을 의미해요. 바울은 언제 어디서 죽을지 모르는 상황에서도 겁 없이, 거침없이 복음을 전한 사람이에요. 우리의 사명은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에요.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명을 우리 마음속에 품고 우리가 목숨을 바칠 각오로 이 복음을 열심히 전해야만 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의 모든 것을 걸어 최선을 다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바울처럼 담대하게 겁없이 거침없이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오늘 말씀 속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 주위의 많은 사람들, 사랑하는 가족들, 사랑하는 친구들이 분명히 우리와 함께 천국에 갈 수 있게 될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그러니까 우리도 바울 선생님처럼 쉬지 않고 복음을 전했으면 좋겠어요. 그 과정이 쉽지는 않겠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라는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명을 잘 간직했으면 좋겠어요. 복음을 전할 때 사람들이 복음을 듣지 않을 거라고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냥 복음을 전하기 원하세요. 우리가 그냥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 일하실 것이에요. 우리가 그냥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하나님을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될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의 마음 문을 활짝 열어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귀로 열심히 복음을 듣고 들은 복음을 갖고 최선을 다해 복음을 전하는 귀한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우리의 사명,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기쁜 소식, 복음을 세상에 널리 널리 전하는 거예요. 이 말씀을 우리 마음 깊은 곳에 품고 나아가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세상 모두가 예수님을 믿는 그날까지 우리가 바울처럼 담대하고 거침없이 복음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사랑하는 초등부 친구들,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화이팅! 선생님들과 전도사님이 친구들을 위해 늘 기도할게요. 복음을 귀로 듣고 담대히 전하는 귀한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해요. 이 말씀을 생각하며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귀를 주셨어요. 우리가 이 귀를 쫑긋 열어 복음의 말씀을 늘 우리 마음속에 간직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마음속에 간직한 복음을 세상 널리 널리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세요. 우리의 사명, 그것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사명을 세상 끝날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늘 함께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세요. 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충신교회 초등부 친구들, 오늘도 각자의 가정에서 주일 예배를 참 잘 드렸어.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전도사님이 즐거운 소식 또 시원한 소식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궁금하지요? 지난주에 예배 댓글을 쓴 것을 보니까 무려 마흔여섯 명의 초등부 친구들이 댓글을 달았더라고요. 너무너무 훌륭합니다. 그런데 초등 일, 이 부 친구들의 숫자를 더하면 이보다 훨씬 더 많아요. 그리고 이 친구들 중에 딱 세 명만 선물을 주기에는 우리 친구들이 너무 아쉬워할 것 같아서 전도사님들이 고민하다가 바로 이번 주 팔월 삼십일 초등부 예배 후에 댓글을 다는 모든 친구들에게 썬데이 아이스크림을 보내주려고 합니다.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똑같이 댓글을 달아주면 되는데요. 자기의 이름과 주일 예배를 어디에서 어떻게 드리고 있는지 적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초등 일 부 황보라, 우리 집 내 방 컴퓨터로 드립니다. 초등 이 부 박호환, 오늘은 거실에서 아빠 태블릿으로 동생과 함께 예배드렸어요 라고 적어주면 돼요. 어렵지 않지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준 친구들에게 전도사님과 박호환 전도사님이 오늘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중에 어머니 휴대폰으로 썬데이 아이스크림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소식입니다. 초등부 줌 가정공과 모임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일부 친구들은 주일 오전 열 시부터 예배를 드린 후에 오전 열 시 사십 분에 줌으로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 초등 이 부 친구들은 학년별로 다르게 진행하는데요. 요한반, 빌립반, 마태반은 열두 시 반, 시몬반, 바울반은 열두 시 오십 분, 사 학년은 한 시 십 분부터 시작합니다.
주일예배 기쁨 나누기 인증샷 이벤트에 몇몇의 친구들만 참여해주고 있는데요. 혹시 오랜만에 오늘 가정예배 인증샷과 다섯 줄 소감문을 보내준다면 전도사님들이 특별히 더 사랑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초등부 친구들의 학교와 교회와 가정생활을 위해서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기도하고 있어요. 혹시 특별한 기도 제목이나 도움이 필요하다면 전도사님께 연락주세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충신교회 아동부 New Kids Worship 온라인 성경학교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제는 우리는 땡땡땡입니다 이고요. 구월 십구일 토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유튜브로 보실 수 있고요. 참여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바로 다음 날인 이십 일 주일과 이십칠 일 주일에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계속해서 진행될 예정이에요. 친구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부모님과 함께 기도해 주시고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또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